온몸으로 표현을 해.
이렇게
신났어, 신났어.
그게 뭐야? 다시 한번 해주세요.
예서야, 맛있어?
아까 했던 거 해봐.
예린아, 그게 뭐야?
아프리카 사야.
아프리카 차야? 오, 아프리카 차가 뭔데?
물에서 두꺼바하고 그래서 차 하면 꽃이래.
아, 정말? 그랬구나. 예서 맛있어요? 네, 해봐. 예서야. 네, 맛있어요?
안 맛있다고 했는데.
<laughs> 예서야, 아, 해봐. 아, 아.
나처럼 알바. 아!
아, 오지, 언니처럼. 아. 응? <laughs>
다 이렇게 글자를 찾아봐요.